건설 부문은 현지 건설사인 넥스트 스페이스와 합작사 설립협약 서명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서명식에는 건설부문 김정옥 부사장과 넥스트 스페이스 경영진은 물론 모회사 인셉타 제약의 묵타디르 회장 등 양사 주요 경영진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합작사 비스타 넥스트를 통한 첫 번째 사업으로 방글라데시에서 연내 친환경 경량 블록 사업을 추진해 현지 EPC supply chain을 확보하고 향후에는 지반 관련 인프라 공사에도 참여해 지반 특화 종합건설사로 성장함은 물론 현지 수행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방글라데시 최대 로컬 건설사로 성장할 비스타 넥스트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하이테크 FAB 건설 자동화를 위해 인적, 물적 자원을 공유하고 관련 기업 육성과 인재 양성에 힘쓸 것을 약속하는 자리입니다. 협약에 함께한 대학기관인 자동화 원천 기술과 연구 성과를 보유한 대구 경북과학기술원과 자동화 장비 개발에 필수적인 시스템 integration의 강점이 있는 건설 자동화 분야 스타트업 기업인 MFR에게는 이번 협업이 특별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공공기관으로서 그 책임을 인식하고 있고 연구자들의 하드디스크나 캐비넷에 있는 연구 성과들을 많이 끄집어내 가지고 중대재해법 같은 사회 문제를 인식하고 거기에 영향을 좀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발전돼야 될 어떤 건설 로봇의 미래를 위해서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생긴 부분에서 저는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요.
이에 건설부문 하이테크 사업부는 협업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기획하고 기술 개발 전반에 걸쳐 현장 실증과 함께 개발 장비의 사업화를 위해 아낌없이 지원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또 실제로 필요한 기술들 어디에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잘 알고 실제로 적용하는 부분들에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건설 자동화 기술이 현장에서 제대로 활용되는데 좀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스마트 건설 시대를 이끌기 위해 필수적인 하이테크 FAB 건설 자동화 기술 수준 제고를 위한 건설 부문의 노력을 응원합니다.